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주권과 섭리의 허락 없이 일어나는 것이 하나도 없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그 주권적인 은혜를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게 하셨사오니 오늘 이 하루도 말씀으로 또 기도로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내 마음과 삶을 이끄는 주님께 영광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말라기서 사 장 보시겠습니다. 말라기서 사 장 말라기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살라버릴 날이 온다. 모든 교만한 자와 악한 일을 하는 자가 지푸라기같이 타버릴 것이다. 그날이 오면 불이 그들을 살라서 그 뿌리와 가지를 남김없이 태울 것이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이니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어다닐 것이다. 내가 이 일을 이루는 그 날에 악한 자들은 너희 발바닥 밑에서 재와 같이 될 것이니 너희가 그들을 짓밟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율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여라. 그것은 내가 호렙산에서 내 종 모세를 시켜서 온 이스라엘이 지키도록 이른 것이다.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겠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이 어두운 새벽에 동쪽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직 태양은 떠오르지 않았지만 저 멀리 수평선이 아주 조금씩 밝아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칠흑 같은 밤이 이 끝이 아니라는 작은 증거, 그러나 분명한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라기 사 장은 바로 그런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 죄와 냉담과 영적 무감각이 짙게 깔려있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의로운 해가 떠오를 것이라고 어두움을 끝내는 한 번의 이 해돋이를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해는 단순한 빛이 아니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시는 주님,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 말라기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은 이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을 다시 지었지만 현실은 기대만큼 바뀌지 않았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제사는 형식적이고 제사장들은 타락했고 백성들은 하나님을 이 섬겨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이 불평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 대신에 회의와 냉소가 아주 실증이 자리를 잡습니다.
아, 말라기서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 벌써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대해서 이런 이 태도를 어, 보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주님께 차려드리는 상쯤은 더러워도 괜찮아 하면서 너희들도 싫어하는 음식을 제물이라고 그 위에 바치니 너희는 지금 내 이름을 더럽히고 있다. 너희는 또 이 얼마나 싫증나는 일인가 하고 말하며 제물을 멸시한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가 훔쳤거나 절뚝거리거나 병든 짐승을 제물이라고 가지고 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서 달갑게 받겠느냐? 나 주가 말한다. 또 이 장 이 절에 보시면 이 백성이 제물을 멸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이 멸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말을 명심하여 듣지 않고서 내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서 너희가 누리는 복을 저주로 바꾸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받은 복을 내가 이미 저주로 바꾸었으니 이것은 너희가 내 말을 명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살라버릴 날이 온다. 모든 교만한 자와 악한 일을 하는 자가 지푸라기같이 타버릴 것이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며 자기 마음대로 살던 자들에게 주의 날은 더 이상 이 기다리던 소망이 아니라 피할 수 없는 심판의 날이입니다. 이 백성이 멸시하는 이 제사는 사실 이 제물을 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인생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아니라 사는, 하나님께 정말 병든 제물을 바치는 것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내는 이 백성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또 모습도 보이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전혀 다른 약속을 주십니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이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어다니리라. 똑같은 날 똑같은 하나님의 임재인데 어떤 이에게는 용광로의 불길이고 어떤 이에게는 떠오르는 태양의 광선입니다.
이 같은 태양인데 진흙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한편 밀랍을 만나면 부드럽게 녹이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날은 모든 사람에게 오되 그 마음이 하나님께 닫혀 있느냐 열려 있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교만한 자에게는 뿌리와 가지까지 태워버리는 무서운 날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치료와 기, 기쁨의 빛이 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 성경은 이 의로운 해를 결국 한 인물과 연결짓습니다. 예레미야는 장차 오실 메시아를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고 부르고, 사가랴는 예수님의 오심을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추신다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제도나 어떤 정치나 시스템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변호하시고 우리의 목자로 인도하실 한 분, 우리의 억울함까지 풀어주실 한 분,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뭐 에이아이가 어떤 정치인이 무엇 무엇이 이 세상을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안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실 한 분이십니다. 의의 태양이십니다. 그분이 떠오르실 때에 감추었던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고 짓눌려 있던 하나님의 백성이 해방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 말라기는 이 의로운 해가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고 말합니다. 이 빛은 단지 마음이 편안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죄가 남긴 이 깊은 상처와 왜곡을 실제로 고쳐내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면 그분의 부활의 생명은 지금도 이 성령의 임재로서 우리 안에 흘러 들어와 굳어버린 양심을 깨우고 뒤틀린 욕망을 조금씩 바꾸고 무너진 자존감과 관계를 다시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내가 예수님을 따라야겠다, 이런 마음, 이 작은 마음 하나하나까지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시는 이 의의 태양의 날개입니다. 이 말씀을 원어로 보시면 이 태양의 광선, 이것을 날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빛의 날개가 그 끝이 옷자락 같은 그 날개가 우리 마음을 만지면서 우리를 고쳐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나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이전과는 다른 방향을 향해 걷고 있구나 하는 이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이 자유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심리적 위안이 아니라 의로운 해가 먼저 우리 위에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은혜로서 떠오르시고 그분의 빛으로 우리를 끌어내시기 때문에 따라오는 복음의 열매입니다. 죄의 굴레에 끌려가던 인생이 그리스도의 손에 붙들려 방향을 바꾸게 되는 은혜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약속은 모든 사람에게 자동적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조건은 분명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경외란 단지 무서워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인정하고 그분 앞에 자신을 낮추고 그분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 경외가 없으면 치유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병원을 가서도 의사가 자, 엑스레이가 이렇습니다. 치료를 받으려면, 회복하려면 이런 약을 먹고 이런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말을 하는데 이 병을 얻은 환자가 콧방귀를 끼면서 내가 왜 당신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하고 약을 먹지 않는다면 치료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만이 이 치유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라기 시대의 문제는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 이상 무겁게 여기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하면서 형식만 드리는 예배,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마음, 회개를 미루는 태도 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경외의 마음조차 우리 안에서 그냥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고 깨우실 때에 비로소 일어나는 은혜입니다. 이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적인 은혜로 먼저 의로운 해를 우리 위에 떠오르게 하시고 그 빛으로 우리의 완고한 마음을 부드럽게 만지시며 자신을 경외하는 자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의지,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이 의로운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에 떠오르게 하심으로써 치료받고 구원을 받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라기 마지막 절은 이 치료의 빛이 구체적으로 어디에 비추고 고쳐내는지를 보여줍니다. 놀라운 적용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리라.
이 의로운 해가 떠오를 때 가장 먼저 회복되는 자리 중 하나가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 이 죄는 언제나 가, 가장 가까운 관계부터 찢어 놓습니다. 창세기 보시면 죄가 들어온 바로 직후에 어, 어떤 관계가 찢어지고 망가졌습니까? 아담과 하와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또 가인과 아벨 사이에 이 미움과 질투가 자리 잡지 않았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가정부터 이 죄가 헤집어 놓는데, 망가뜨리는데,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고 아버지 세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 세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온세대 사역을 지향하고 있는데, 이것은 근거 없는 목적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성경 안에 나와 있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온세대 예배를 드리면서 모든 세대가 하나가 될 때에 망가졌던 가정들도 이 온세대 사역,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아버지는 내가 자녀를 다 이해하지 못했고 상처 준 적이 많았구나 라고 고백을 하고, 자녀는 완벽하진 않았지만 엄마 아빠는 나를 위해 무진장 애쓰신 부모님이었다 라고 눈을 새롭게 뜨게 됩니다. 복음은 이렇게 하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이 땅에 깨어진 가정도 다시 잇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두운 새벽은 끝이 아닙니다. 이 시대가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의로운 태양이 떠오를 것이라는 소망이 우리 안에 자리 잡기를 소망합니다. 의로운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오시지 않았습니까? 이미 태양은 동쪽 저 수평선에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림하실 때 이 태양이 완전히 떠서 이 세상의 어둠을 완전히 끝낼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에 우리는 그때 가서 새롭게 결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빛에 속한 자녀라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날에 송아지처럼 기뻐 뛸 것인데 지금부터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빛 대신 이 날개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경외하는 자리, 복음 앞에 겸손히 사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부르심을 불신하거나 거, 거절하지 말고 우리의 죄와 상처와 가정과 모든 생각과 의심까지, 미래까지 이 의로운 태양의 빛 아래로 가지고 나오십시오. 주님, 제 마음을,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주님의 빛으로 비추시고 싸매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돌이켜 주십시오. 우리 요한이가 어제 드디어 퇴원을 하게 되었는데 아, 참 많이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요한의 이 퇴원과 치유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주님은 추수감사절에 맞추어서 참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우리를 치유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다시 경외하며 살게 하시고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주님 앞에서 기쁨으로 뛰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치료와 회복의 새날이 실제로 우리 교회와 모든 가정 가운데 비춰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직도 우리 가운데 많은 어두움이 있습니다. 이 시대가 또 어둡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올라서 우리가 그 태양 아래서 치유를 받아서 송아지처럼 외양간에서 뛰쳐나와서 뛸 것이다. 주님 약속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풀려나와야 되는 이 마구간이 있습니다. 누리지 못하는 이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서 송아지처럼 기뻐 뛰며 경외하는 마음이 또 회복되어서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 앞에서 정성껏 재물을, 모든 삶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주님을 순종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모든 인도하심과 회복과 치유와 구원의 길을 따라가는 치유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